지금 서브 아카데미에서 그 서브 리턴 과정 이제 해서 제가 첫 번째 메뉴로 어 상대방 그 서브의 코스를 예측 예언하는 게 아니라 일련 방법을 가르쳐 주고 그걸 진행하셨잖아요. 그래서 회원님이 기존에 상대방이 서브 넣었을 때 오는 그 언제쯤 방향을 이, 읽었을 때거리라든가 타이밍 예, 그래서 그 다음에 제가 그 읽는 방법 메뉴를 배우고 난 다음에 본인이 얼마만큼 더 빠르게 더 짧은 시간에 어느 정도 그 상대방이 서브에 공을 타격했을 때어 이런 시간이라든가 뭐 거리로 예. 어떻게 어 이게 그이가 전에 그 평소에 제가 서브를 받았을 때는 보통 서브를 하고 나서 네트를 어, 넘어갈 때쯤 이게 포로 쳐야 될지 백핸드로 쳐야 될지 생각을 했어요. 아, 베이스라인에서 상대방이 서버를 넣었을때그 공이 몇초 정도 지나와야지 내가 이제 공이 어느 방향으로 가는지 이제, 이제 판단을 하고 움직이셨다는 얘기인가요? 네네. 그래서 보통은 포핸드로 쳐야 될 공인데도 불구하고 뭐 백핸드로 쳤나거나 그 당대의 경우 있거나 그리고 뭐 방향 설정이 안 되니까 몸 쪽으로 오는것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이제 가만히 두고 보고 상대방한테 박수를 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근데 이제, 저한테 이제 코스 읽는 메뉴 배우고 나서는, 그 다음 어떻게 달라지셨어요? 코치님한테 이제 배우고 나서는 코스 읽는 속도가 정말 빨라졌는데요. 보통은 이제 라켓에서 공이 떠나고 나서, 느낌상에는 거의 진짜 출발하자마자인 것 같고, 일단 확실한 거는 네트가 넘어오기 전에 코스를 읽을 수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판단이 굉장히 빨라졌어요 네, 이분 얘기한 것처럼 공 거의 맞자마자 키로도 이렇게 타, 라켓으로 타격을 하면 뭐 라켓 한개 길이 갈 정도도 아니에요 헤드 한개 정도 되면 이때 되면 벌써 코스 읽고 거기에 맞게 반응을 합니다 그러니까 아까 보세요 베이스라인 뒤에서 넣은 서브도 네트워올 때까지 지나야 지 않은데 제가 지금도 표시해 드리지만 이 서비스 안쪽에 여기서 한 3분의 2나 절반 지점을 여기서 서브 넣는데 그럼 뭡니까? 네트가 넘어오기도 전에 벌써 코스를 읽고 반응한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 이 서브 리턴은 상대방 서브의 코스를 예측 예상하는게 아니라 제가 농담으로 예측 예상하는 게 차라리 예언을 하라 그래요. 예언을 하라고. 근데 여러분도 지금 예측이나 예상하는 법 배운 적도 없잖아요. 근데 코스 읽는 겁니다. 그래서 이 진도 나가신 분들은 여기서부터 이제 커버리지가 완전히 달라지는 거예요. 기존에는 이 라켓 본인이 팔로 뻗는 이 정도는 커브 쳤셨나요그 뭐 정도까지만 했던 것같아데그데 지금은 여기서 라켓 한자로서 굿뻗더도 지금 네. 솔직히 거기까지도 커브도 치시잖아 네. 이렇게 되니까 거의 이 T존을 찍거나 와이드로 빠지는 볼도 거의 쫓아가서 칩니다 방금 다시 말씀드립니다 제가 키가 184cm에 몸무게 100kg 넘는데 지금 이미지로 보여드린 이 위치에서 플랫섭으로 가장 빠른 풀파워로 때려버려요. 그거를 코스로 읽고 반응하는데, 여러분들 지금 반응, 이분 얘기처럼 본인 양팔 뻗은 거이 정도 그리 커버하십니까? 근데 여기서 약켓도한개더 뻗은 것까지도 커버치면은 거의 아주 정교하게 선 타고 가거나 완전히 진짜 꼭스점 이렇게 티존 찍지 않는 그런 예리한 서버 아니면은 의지가 하나면 다 쳐요. 예, 네, 그리고 그것도 이렇게 커트 치는 거 아닙니다. 드라이브로 상대방 코스에 위닝이 나오거나 위닝에 가까운 서 리턴 에이스가 되는 리턴이 가능하다는 점. 이분 말고도 리턴 집도 나간 분들의 다른 링크를 올리게 되었니까 서브 리턴 제대로 하고 싶으신 분들은 테니스 서브 아카데미가 정답입니다. 테니스 서브 아카데미 유튜브 채널의 유익한 정보를 보려면 유튜브 검색창에서 테니스 서브 아카데미와 원하는 단어를 함께 검색하면 됩니다. 라켓, 그립, 스트링, 부상 트레이닝, 서브, 포핸드, 백핸드, 빨리, 스매시, 스매시 등등 정확한 현대 테니스 정보를 바로 볼수 있습니다.